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어, 그 코로나 백신을 예방접종하러 왔어요. 어, 여기 저희 사는 지역에서 한 1시간 정도 남쪽으로 가면 어스틴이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그 도시에 그 유티 어스틴이라는 학교가 있어가지고 그 학교 안에 그 체육관에서 이제 오늘 이제 예방접종을 한다고, 그래서 제가 미리 온라인상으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예약한 다음에 큐알코드를 받아가지고 그 이제 그 휴대폰에다 큐알코드를 다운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여주면 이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삼 군에 속하는 오십 세 이상의 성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맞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일 군에 속하는 병원 관계자, 그, 그 치대생들이라서 십이월부터 해서 일월에 모두 둘 다 다 맞았어요. 우리 아들은 모더나를 맞았고 딸은 Pfizer를 맞았어요. 저는 오늘 남편하고 Pfizer를 맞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어, 이런 그 건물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주사를 맞았는데, 어, 독감 예방접종이랑 비슷했어요. 하나도 아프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뭐 따끔하고 뭐 십오 분 동안 앉아있으라고 그랬는데 앉아있는 동안에도 뭐 아무 이상 없었고, 그래서 참 다행입니다. 이제 또 사월 달에 다시 이 차 접종하려고 예약하고 왔거든요. 어, 아직 한국에서는 Pfizer가 이제 곧 들어온다고 하는데, 어, 저는 뭐 이상이 없었고, 우리 남편도 이상이 없었고, 우리 아이도 이제 아들은 모더나를 맞았고 딸은 Pfizer 맞았는데 우리 아이들도 아무 이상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 한국에 계신 분들도 Pfizer를 맞이, 맞으실 분들은 안심하고 맞으, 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오늘 영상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다음에 또 이 차 맞고 나서의 그 후기도 알려드릴게요. 그럼 건강한 한 주 보내세요. 안녕!